하, 오늘 좋아, 오늘 좋아, 오늘 느낌 좋아요. 지금 피드백을 좀 강하게 했을 뿐이지 오늘 잘하고 있어요. 게임 안에서는 콜 되는 부분들 콜 확실하게 해주시고 서로서로.
양쪽 윙어들도 롱볼 밀릴 테니까 지금은 좀 심심할 수 있더라도 좀 참으세요.
아 진짜 집중한다. 말 안 해요.
뭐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참외.
정말 기대 안 된다 진짜.
<laughs>
<laughs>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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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야, 참외 맛있다.
집중!
청주 꿀참외.
집중 집중.
파이팅!
오케이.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중앙 다 해줘도 되고. Good.
굿.
안돼 안돼. 이거 막혔잖아요.
센터백 줘요, 센터백 그거는.
Nice nice.
이것도 이것도 또 또 센터백.
이럴 때 라인 신경 쓰지 말고 내려가지 이때는.
제가 수비 좀.
이럴 때 딱 좋아.
나이스 아씨.
라인이 저까지만.
바로 주고.
폰 뛰어 들어갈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
아이고 피언니 움직 안 움직이는데.
하프 침투. 어 nice good.
오, 나이스.
까비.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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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good
이게
아,
try.
이게 응용이
들어갈걸.
예.
된다니까. 캐리님은 뒤로 뺄 뒤로 안 빼고 저쪽으로 하프로 넣어주잖아.
좋았어. 아 넣어줘 넣어줘.
피언니 쓰리백 밑으로 조금만. 오케이.
어, 나이스.
이렇게 그대로, 그대로 빼줘. 그대로 현이 그대로 빼줘요. 오케이 good.
따라가주셈.
옵사이드 아니네.
반대면 중앙. 저, 저 이쪽 붙을게요.
붙으면 돼, 붙으면 돼, 붙으면 돼. 희한님 붙으면 돼.
풀백이 붙어줘요, 풀백이. 예.
굿 굿.
예. 다시.
중앙 마킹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풀백 다시 붙어줘요. 예.
나이스.
살아볼까요?
안 보이면 나,
살아볼까요?
앞, 앞으로 앞으로 good good.
안 보이면 스트, 안 보이면 스트.
굿.
나이스.
예.
응. 안 되지 씨.
다시 다시 good.
이 사람 띄엄띄엄 봐도 오징어에 띄엄띄엄 봐야지.
하프 뛴다.
아깝다.
으 이거
굿 굿. 나쁘진 않았어요. 어.
오케이 good.
제트에스였으면 들어왔을 것 같아.
근데 좀, 좀, 좀 좁았어. 이거보다는 윙어 쪽이 낫, 나왔을 것 같긴 해요.
라인 조금 올릴게요.
이쪽 이십삼 번 제가 봄.
네.
Good.
나이스 컷.
나이스.
저 하프, 저 윙어로 뛸게요. 어, 다시, 다시 스위치, 다시 스위치.
오케이 정비.
필요인데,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절대 없으면 뒤에, 뒤에. 오케이, 굿.
오케이, good.
그렇지. 굿 굿.
욕심 안 부려, 욕심 안 부려도 돼.
이거 원한 건가?
어 좋았다. 개맛있다. 아 까비.
아우, 쏘리. 쏘리. 아, 근데 그, 그거 본 거 맞긴 해요.
나, 나도 깼는데.
그, 그거 뛴 거 맞긴 해요.
오케이, 라인 좋다.
어.
나이스. 말 안 했는데.
Good, good.
이제 내려갈게요. 홀란드 막아줘요, 시현이.
현, 이거 붙어도 돼, 붙어도 돼.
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이거 붙어도 돼. 이거 붙어도 돼.
붙어요, 붙어요.
붙어야 돼.
그냥 과감하게.
아, 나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 어, 치현이 방금 마크 나이스.
잡아, 잡아주시면 제가 윙으로 뛰, 뛸게요. 오케이, good.
굿. 좋아 좋아.
나이스.
뒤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 뺐, 잘 뺐어, 잘 뺐어. 다시 원상복귀.
뒤에 한 번 더.
나이스. 넣었다 뺐다 해볼까요?
좋다.
오케이 오케이.
어, 까비.
아이고, 뚫렸네.
어이구, 아, 복사가 아니네.
아, good, good, good 수비, good 수비, good 수비.
오케이, 다행이다.
이건 옵사네. 나이스.
Good good.
라인 굿, 라인 굿.
다시 센백들 라인 그거 위치 잡아주고. 이거 좀 좁을지도?
이거는 오케이. 지향하는 걸로.
땄다.
아, 근데 하쿠, 하쿠님이라고 받은 건데 이거 좀 좁았어요.
아.
네.
현이 라인 저한테 좀 맞춰줘.
이거 붙어요. 가서 붙어도 돼요. 도전해도 돼. 오케이, good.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와우.
방금, 방금 태클 좀 위험했어. 피어님 피 태클 좀 위험했어. 제가 붙어 있었는데 태클까지 들어올 이유는 없었어.
아니야, 나가죠.
삼 번.
작은 거 쓰니까.
사람 잡아주고 이십사 번?
이십사 번 하면 맞.
이십사 번 비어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따였다. 와, 다행이다.
네.
저 사람이 헤딩을 엄청 잘 때. 서버에서 엄청 유명한 사람.
네.
진짜. 저 사람 못 이기겠어.
키, 키 커서 그래요?
파인드.
좋아.
아이고.
어, 까비.
아, 원터치로 내줬어야 되는데.
아니요, 그 각이 안 나왔었어. 패스가. 제가 봤을 때.
나이스.
Good, good 수비, good 수비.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아, 내려가야겠다.
좋아요, 수비 좋아요.
스트라이커.
이거, 이거 스트라이크 내려와줘요.
어, 하나 하나만.
어, 제, 제가 제 뒤에 갈게요. 제 뒤에 갈게요.
윙어, 윙어.
살려.
Nice.
아이고.
다시 아직 수비, 수비, 수비 안 끝났어. 수비, 수비, 수비요.
훌륭한 그렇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다시 맨마킹, 맨마킹, 맨마킹.
올리자, 올리자. Line up, line up.
Good.
하신님 저기 스타, 센터백 쪽으로 돌아서 뒤, 뒤로 빠지는 길 같이 막아줘야 돼요.
붙어요, 붙어, 붙어, 붙어. 이거 풀백이 붙어주면 돼요. 어차피 하프는
Good 수비.
헤더.
잡았다. 와.
나이스.
자, 앞쪽, 앞쪽으로 뛰어줘야겠다. 까비. 오케이. 백 한 빼고.
위에.
또 달리고 또 큐떡. 좋았어.
이건 좋았어. 어, good, good, good. 살릴 수 있나? 오케이, 살았다.
이거 내가 들어가야겠다.
살았다. 살았다. 완전 살았다. 완전 살았다.
까비.
까비.
까비. Good try, good try.
스, 스트라이커는 좀만 더 앞으로 밀어요. 라인.
네.
그 뒤에를 이제 우리가 잡으면 되니까.
이거 오케이.
아이고.
까비.
밑에 드릴라 했는데.
음, 더블유라서 각이 좀 죽었어.
싹 됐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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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됐지. 이거 원했지.
아,
아, 네.
와, 좋았어, 좋았어. Good try. 됐어.
됐다.
짝지. 아,
Good.
오.
오!
나이스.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나이스! 좋았다.
아니, 파에 서 있는 거 보고, 아니, 아니, 파 찼는데 파에 서 있는 거 보고 진짜 식겁했는데 다행이다. 맞아, 왜 파에 서 있는 거 보고 파에 찼지?
반, 반응 못한 것 같기도.
나이스, 나이스. 계속 해볼게.
사, 사람 잡고 사람, 사람.
라인 조금, 조금 넓긴 넓어요. 조금 안쪽으로. Good, good.
이거 풀백이 붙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애매하게 붙으면은 그냥 하프도 내주고 이거 저 사람도 내주는 거예요.
그죠, 그죠.
아이고.
아예
굿 굿.
네.
박든 아예 붙던가.
그, 이게 희아님이 지금 학부님 움직임 위치 때문에, 희아님, 학부님 위치 때문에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 본인이 하시는 거 맞으니까 확실하게 붙어줘요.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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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던가 아예 버리던가.
그냥 알아서 맞춰줄 거예요. 뒤에.
스위칭, 스위칭.
우리 중미들 지금 좋게 잘해서
수비해도 돼.
나이스 나이스 우리 거.
알아서 맞춰줄 거라.
굿.
나이스.
확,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확실하게 맞춰주는 게 중요해 지금은. 개꿀. 잠시만 템포 오케이 잡고. 어?
리턴.
좋길 열렸다.
그 어우 저 이것도 좋아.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우리까 우리까.
나이스 우리 거.
뒤에 쳐다봤다가 뒤에 쳐다봤다가 앞으로 주는 거야 결국.
나이스 가고 싶어.
Good.
그렇지.
까비. 아, good. 예, 살려줘요.
오케이 까비 오케이.
Good.
나이스 하시.
이것도 여보려나.
<laughs> 안 줄 아 때릴 거지롱.
이거 주잖아 내가. 아하. 하시 잡
아 그래 잡았다. 나이스.
뺏어 버려.
아 나이스. 끝까지 좋았다.
최전방 수비수야.
이렇게 줄 거야.
이야.
이건 이렇게 줄 거야.
Good. 아, good, good,
그렇지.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good, good.
아 씨.
다시 수비.
아니 저,
패스 줬으면 월클.
저런.
근데
저 사람이 너무 잘해.
수비. 윙어, 윙어 벌려주고. 오케이, good.
그럼.
패스 줬으면 월클이긴 해요. 아시죠?
<laughs> 그리고 이제 바로 누네스. <laughs> 으아! 까비.
마킹, 마킹, 어, 그, good.
나이스 컷.
나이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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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링크 잡혔네.
까비.
어.
나이스.
살려줘요. 오케이. 아, 조금 위험했다.
까빙. 미안합니다. 들어갈 거 같, 들어갈 줄 알았어.
약간
keeping 좀 해줘. 십 잘하더라.
그 하신님은 좀 패스 좀 쉽게 넣어야 돼.
괜찮아요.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스트라 어쩔 수가 없어요. 안 들어가요, 잘. 조금 더 쉽게 봐줘요. 음. 좋아요, 좋아요. 지금, 지금 되게 좋아요, 경기.
패스, 패스퍽으로 떡칠하고 싶다.
우리 여태까지 사 대 영, 오 대 영 털리던 팀 뭐 일 대 영 리드하고 있죠?
앙, 나이스. 한 골 기점으로 리액션 하겠, 리액션이래. 뭐야, 그거.
리액스 끝나고, 끝나고, 게임 끝나고.
와, 유효슈 두 개 때렸어. 나이스, 나이스.
라파우사 왼쪽, 왼쪽 그랑 스트라이크랑 헤어졌네.
기대골 일 점 삼인데, 아니다, 영 점 구인데 한 골 넣었으니까 잘 넣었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경기도 좀 골고루 올라가고 있고, 왼쪽이 조금 아쉽네요. 왼쪽 윙 사용하기 조금 아쉽네. 왼쪽 윙이랑 오른쪽 중, 아, 제자리구나. 씨.
트리피어님 패스 성능 오십 퍼센트 진짜. 가만 안 둬.
<laughs> 한 팔, 팔십 퍼센트는 나와야 돼요, 그래도.
예.
수비수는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나와줘야 돼가지고.
구십 퍼센트 그거지. 이게 풀백이니까 오케이, 팔십오 퍼센트까지.
네.
그렇다고 쉬운 패스만 선택하면 안 되고 빼는 패스만.
형님 움직이고 뭐해?
지원님 움직여, 지원님 움직여.
라인 잡고, 라인, 라인 잡아, 라인.
올리면서 라인 맞추면 안 돼. 올리면서 라인, 아, 다 놓쳤다 그냥 이거.
아, 다 놓쳤어. 이거 다, 이거 상대방이 못 넣은 게 저거 실수임.
어.
이거 시우님 좀, 예.
도치원님.
형님 내려가고.
크로스를 빨리 안 올렸어.
오케이.
쭉 내리세요. 어, 오케이. 도치원 힘들 거야. 그 사람 엄청
제가 반대, 반대 수비가 있을게.
위에
잘하는 사람 맞 맞아.
잘해, 잘해. 거의 도로시급이라 할 수 있지.
다시 수, 센터백 빠져도 될 것 같아요.
큐존 아 비트 쪽.
아, 자꾸 핑 튄다.
없으면 뒤에 나이스.
그,
근데 어, 어, 뭐야 이거 링크 위, 완전 위로 잡았는데 왜 이렇게 잡혀?
까비 까비. 아쉬운 거죠.
나이스 먹었다. 이미 먹었다.
어, 어, 에, 에, 에.
Keeping 좀 해주고.
원에스 중앙을 찔러주는.
아, 그 좋아요, 좋아.
나이스.
아, good, good. 너무 너무 좋아.
어어어.
어 어 어 무섭다.
아, 나이스 나이스.
풀백 줘도 될 것 같아. 아, 오, 오케이, nice.
됐다. 와우. 오케이. 좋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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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라인 한번 승.
천천히.
반대면 좀 더 받아줘야 될 듯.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어.
올라가야겠다.
밑에.
급한 건 저쪽이 급하죠.
오케이, 이거 좋았어.
나이스.
되나?
나이스!
됐어. 아, 까비, 까비.
아, 아쉬워. 뭔가 올 것 같고 뛰었는데.
아, good try, good try. Good try, good try.
확실히 빠르다 쌤백이. 아니 나 가속 유형인데.
뒤로 가. 붙어요. 그냥 붙어. 어차피 어차피 지금 수비가 따라와 주는 거 보이잖아요.
예.
어 뭐.
Good.
으히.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good. 밑에, 밑에 노랑, 노랑.
그 위에 줄까요?
으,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았어요. 노랑 완전히 비어 있어가지고 노랑 줬어야 되는데. 지금 치우, 아, 뭐야,
아이
손님.
로코스님 반대 너무 많이 봄. 그냥 본인 쪽 봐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중앙, 어, 지금도.
안 되고. 나이스.
오케이, good.
어?
어?
잠깐만.
야, 이건 좀
오,
집에 갈래?
심한데.
집에 갈래?
어이 씨.
저 갔다 올게요.
백태클을 걸어. 한번 갈까요? 나 좀
빠지러 가? <laughs> 오케이.
백패스를 백태클을 그냥.
자, 사-, 살려줘요. 오케이. 안 보, 오케이. 안 보이면 뒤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good, good.
와.
다시. 아, 주 일, 일 번.
까비 까비. <laughs>
갈 뻔.
라인 올리고.
같은 하긴 했어요. 나이스.
이제 올려야겠다.
<laughs>
다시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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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저 cutback 맞는데.
태클 조심하고.
나이스.
어, 나이스.
Good, 클.
어 나이스. 안되면 클.
어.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저 뒤, 뒤쪽 잡아줄게요.
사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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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가, 하나만 가, 하나만 가, 하나에 하나씩.
치우님 들어오고 희아님만 가요.
구 번 나이스.
다.
나이스 라인.
나이스.
사이드 쪽에 두 명이 겹치면 무조건 센터백이 다 안으로 들어오는 걸로 합시다.
어 지호님 그거 키퍼 줄 때 제트에스로 주면 안 돼요.
네, S로 줘야 돼요, 키퍼한테는.
튀어요 키퍼는.
내 잘못, 쏘리.
막았다. 나이스.
나이스.
네, 나이스.
쏘리. 아, 원터치로 내줘야 되는데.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나 왜 자꾸 나가죠.
어, 삼 번.
사람 잡고, 사람 잡고. 지금 이십사 번, 이십사 번 비어요. 구 번, 구 번 치우님, 이십사 번 거기. 오케이, 한 명, 사십사 번.
못 이길 것 같아.
Good. 밀렸다, 이거.
나이스 키.
굿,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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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한 번 더, 한 번 더. 똑같이,
옆에
이거 구 번 제가
똑같이.
서 있어야 돼.
갈게요. 아, 아, 오케이.
어.
이거 조금 빡시거든요.
삼 번, 저 삼 번.
옆, 옆에 일자로 서 있을 때 일자로.
저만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뒤나 앞에 말고. 굿.
야.
어이, 쏘리.
와 개멋있어.
아, 이건, 이건 어쩔 수 없었긴 했는데.
아 이건 상대가 너무 잘했는데?
네. 키가 너무 크다.
나 어시했.
이거, 이거 생각해놓죠?
저 일 골 일 어시.
저기.
걷는 방향을 저걸로 해야 돼. 그니까 절로 걷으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반대편으로 걷으면 안 돼.
너무 커가지고 방향이 고정이 안 됐어.
가는 방향으로 걷어야 돼.
짝스트는 별론가?
아우, 씨.
제가 볼게요.
나이스 킥. 아, 나이스 잘 뛰었다.
살, 살려.
끝까지 잘 뛰었다. 기아님 나이스. 끝까지 뛰어야 돼. 슛.
좀 더 뛰 뛰어줘. 좋아.
그렇죠. 들어가 줘도. 뛰어
아, 잘
나이스.
들어갑니다.
봤다.
어, 나이스.
그렇지.
바로, 바로.
살짝 패스 툭. 좀 톡 한 번 더, 톡 한 번 더.
내주면 월클.
아니 톡 한 번 더.
내주면 월클. <laughs>
아이고야.
<laughs> 아니, 누르려 했는데 그
그냥 고소할게요, 큐저님.
<laughs> 이거 스트라이크 톡 한 번 했으면 다 벗겨졌는데.
슈팅이, 슈팅 이미 손이 가 있었어.
큐저님 그냥 고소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못 믿으시면 못 믿으신다고 말로 해요.
아니, 아니요. 이거 줄라 했는데 손이 이미 가 있었어.
<laughs>
슈팅에.
까비. 나이스 나이스. 전개 좋았다 그때 방금. 진짜 좋았다. 우리가 지향하는 전개였어.
나이스.
쏘리, 쏘리.
나이스. 내주고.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반대도 비었어요.
갑니다 멀리 나.
나이스.
이거 핀 들어가줘야 돼.
아이 들어가야지.
으, 까비. 아, 피, 아, 깨리님 아니다.
<laughs>
아니 돌아 들어가 돌아 들어가면 떨궈 떨궈졌을 텐데.
깨리님.
나 갑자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무것도 못 눌렀어.
예.
까비 아쉬워. 저거는 헤딩스로 하면 또 맛있게 들어가거든요.
맞아, 맞아. 공격, 공격 상황에서는 들어가도 돼요.
은근 좋아 헤딩스로.
저 마음 편하게. 아마 저런 장면 처음일 거라서 그런 거라 괜찮아요.
받을게요.
나이스.
어.
좋고, 좋고, 좋고.
좋았어. 나이스 압박, 나이스
압박 좋고, 압박 좋고.
여기 줄 거잖아.
압박.
아니었네.
피언니 끝까지. 아, 희한님 끝까지. Good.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받아주선 좀 받아줘야 돼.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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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약발이 있고.
우리 우리
쭉쭉 내려오고 라인 반, 반대로 왔으니까. 하프 뛰는 거 내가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뒤에 공비 내가 볼 거임.
나이스.
자, 반대 전환 못하게 미드들 푸시 해주고.
Good.
그렇지.
나이스 컷.
반대 전환 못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둘을 먹고 있어.
Good. 이거 우리, 우리 거 아니지?
어, 아 이거 페널티킥 아니? 아, 페널티킥이라고?
아마, 아마 급해서, 급해서 뒤 누르신 것 같아.
<laughs>
까비.
아니, 별 수 없었다. 아쉬운 거지. 이건 아,
막아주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까비.
읽었는데 까비.
이거는 이해해. 이 정도는 이해해요. 괜찮아. 어.
음, 이거는 어쩔 수.
이거 D 이거 D 연결해서
이거는 걷어내려고 누르신 걸 거라 괜찮아요.
이야, 한 골 넣으러 갑시다.
앞에 줘봐.
아, 방금 건.
쏘리 쏘리 너무 갇혀있는데 사실 피레스님 본 거였어.
근데 뒤에 붙은 거 보면은 패스해야지.
오,
아, 이거 압박 강하다 지금.
아니 나는 나도 못.
압박 강해졌어.
으야, 중거리.
우와, 씨, 큰일 날 뻔했네.
어,
저거 키퍼 발만 했으면 좀 무서웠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발 맞아서 오히려 들어가. <laughs> 노린 거야. 어디까지 먼 거야?
나이스 안 죽었다.
스트
아, 이게
어, 뚫었는데?
뛰어요. 스트 뛰어.
나이스.
봐.
해줘, 해줘, 해줘.
아, 한 번 치고 했는데.
아, good, good try. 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살아, 살렸어, 살렸어.
근데
한 번 더 살려.
까비.
Try, good try, good try.
오케이.
반대 포워드.
<laughs> 멋있어 발음.
아. <laughs>
아, 근데 터치가 너무 구리네. 항상 생각하는 거지만 우승골에 대한 터치로.
아 이거 터치를 센터백 쪽으로 치신 것 같은데 살짝 느낌이.
아, 위, 아, 이게 파울이야? 아, 씨. 패스, 패스 안 나가길래 뭔가 했네. 아, 씨.
Try, good try.
아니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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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터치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뭔가 속도가 확 주는 느낌이라.
이거 뭐, 뭐예요? 달리기 유형이?
이거요? 모르겠는데요.
왜 이렇게 쭉 치고 나가는 맛이 없지?
랭시는 아님 일단.
아니, 그거 하는, 그거 말하는 거예요?
아 이거 터치하면서 그 뭐야 그거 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터치하면서 알스틱 누르긴 함.
알씨요?
터치하면서 엘 등을 지던가. 님이 근데 그거 공 터치하면서 지금 센터백 쪽으로 그냥 갖다 박았어요. 살짝 오른쪽으로.
뭘 안 할 테니까 그 빌드 새로 만든 거임? 몸무게 몇임?
몸무게요? 육십구요.
뭘 안 할게요.
아, 좋았어요.
아, 근데 백구십이 칠십 너무 무거워서.